안녕하세요. 저는 디자인과 삼 학년 안지원입니다. 저는 지금 파리에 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벌써 눈치챈 분들도 계시겠지만 프랑스 파리로 교환학생을 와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시각전공 디자인 학생이기 때문에 순수 미술을 공부해볼 기회가 별로 없었어요. 지금까지 한 번도 휴학을 하지 않고 학교를 다니다가 이렇게 졸업하기에는 너무 예술 경험의 폭이 좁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예술의 도시로 순수 미술을 배우러 미술학교로 교환학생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파견된 학교의 이름은 파리 에꼴 데 보자르고요. 매 학기 한 명, 많으면 두 명 정도의 한예종 학생이 파리 보자르로 파견되고 있습니다. 한예종에서 교환 파견 학생에 지원하기 위해선 매 학기 초에 누리 홈페이지 공고를 잘 봐야 해요. 매년 체결 학교에도 적은 변화가 있고 전공 제한이나 지원 자격이 바뀔 수 있거든요. 공인 성적과 지원 동기서 등 일 차 서류 통과를 하게 되면 그 이후 영어 면접과 포트폴리오 제출이 파견 심사 과정 중에 있었습니다.
오늘은 파리 보자르에서 수강 신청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예요.
보자르의 경우 외국인 대상의 필수 불어 수업과 전공 필수 수업, 테크닉 수업, 전공 선택 수업을 이수해야 합니다. 이 중 아뜰리에는 무려 십오 학점으로 굉장히 학기 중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아뜰리에에 더불어 테크닉 수업은 개인 작업 중심이다 보니 수강 신청도 결코 쉽지 않습니다. 각 교수실을 찾아가 문에 붙어있는 종이에 이름을 적어서 인터뷰 날짜를 잡고 면담 시 본인의 포트폴리오를 보여드리며 왜 자신이 이 스튜디오를 희망하는지, 왜 필요한지를 설득하고 교수의 응답을 기다리게 됩니다. 수강 신청을 하기 위해 약 이 주간을 꼬박 발로 뛰고 교수님을 기다렸는데요. 그 길었던 날들 중 하루를 같이 보러 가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수강 신청을 하는 날입니다. 오늘 얼마나 많은 교수님들께 accept 받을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보자. 해가 높다. 이게 수강 신청을 하려면 면담을 해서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제 이름이 저기 있네요. 이 스튜디오가 제일 지명 스튜디오 기욤 파리 선생님인데 꼭 됐으면 좋겠어요. So my name is Jiwon An.
Also exchange, right?
J I.
J I.
아, 아, I can spell it.
Okay.
Jiwon. 제가 이미 많은 인터뷰들을 잡고 왔는데 직접 가도 못 뵙고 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일단은 본 분들도 아직 답장을 안 주신 분들이 많아서 간첩 메일을 한번 넣어보려고 합니다.
당신께서 저를 그 스튜디오에 넣어준다면 정말 감사할 것 같다. 당신의 답변을 기다립니다. 라고 메일을 썼는데 이분이 다시 포트폴리오를 보내달라고. 그래서 제가 못 보여드렸던 editorial 포트폴리오랑 쓰리디 포트폴리오까지 거의 때려 박는 수준으로 저를 판매하고 있는 중입니다. 짜자잔, 보내기. 전부 파일을 한참 보내야 하나 봅니다. 제가 이 기욤 파리 선생님 수업을 진짜 듣고 싶은데 accept 될 수 있도록 다음 영상에서는 아마 어떻게 됐는지 말씀드릴 수 있겠죠? 저는 지금 조금만 더 늦게 나가면 지각을 할 수도 있어서 빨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메일 보냈던 두 선생님을 오늘 뵙고 왔는데 두 분 다 스튜디오에 오- 와도 된다고 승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한 분은 투자니 스튜디오라고 사진 스튜디오고 하나는 파리기온 스튜디오라고 비디오 스튜디오인데 아마 그 스케줄이 투자니랑은 좀 겹쳐가지고 파리기온 스튜디오만 등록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오늘이 수강 신청 바로 직전 날인데 저는 스튜디오를 못 구하면 어떡하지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도 마지막 전날에 구하게 돼서 너무 개운하고 후련합니다. 저는 이렇게 되어 있는 수강 신청지를 드디어 체크를 다 했고 여기 이 선생님께 스튜디오도 등록을 맡았기 때문에 이제 이대로 수강 신청지를 오피스에 내려가면 됩니다. 이것만 하면 이제 한 학기 수강 신청은 끝나는 거예요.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갔다 오겠습니다. 파리에서의 수강 신청은 이렇게 어려웠지만 반면에 한예종에서의 수강 신청은 정말로 어렵지 않아요. 한예종 누리라는 학생 포털 사이트에서 수강 신청 탭에 들어가면 수강 편람을 볼 수 있고 여기에는 한예종에서 열리는 모든 과목을 조회해 볼 수 있어요. 저의 경우에는 소속 미술원, 대상학과 디자인으로 검색을 해보니 학년, 이수 구분, 수업명, 담당 교수, 정원 등 모든 것이 손쉽게 조회가 가능합니다. 수강 신청 때는 몰랐는데 파리에 와보니 얼마나 한국에서는 편리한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었는지 알게 됐네요. 저는 삼 학년이니 디자인과 삼 학년 전필 수업 중 제 세부 전공 커뮤니케이션 디자인 과목 두 과목을 필수로 들어야만 했네요. 수강 신청 당일 전까지 장바구니에 과목들을 담아놓고 수강 신청 날에는 다시 이 포털에 들어와서 수강 신청만 누르면 된답니다. 개방 구분 탭은 타원 혹은 타과 학생들의 등록 여부를 알려주는 항목인데요. 심화 수업이라 소수 정예로 전공 학생만 들었으면 하는 수업, 혹은 장비가 학과 정원에 맞춰 준비되어 있는 수업들은 종종 타원, 타과 비개방이 되어 있습니다. 수강 신청하는 방법이 한예종은 굉장히 시스템적인 반면에 파리 보자르는 굉장히 아날로그적이라는 점에서 벌써 문화 차이가 느껴지시지 않나요? 프랑스 학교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파리 보자르는 굉장히 오래된 국립예술학교이기 때문에 그런 절차적인 면에 있어서의 전통을 굉장히 중요시한다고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보자르의 수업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리고 한예종에서의 수업과는 어떻게 다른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